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신비와 준이의 귀신합체 연구소. 신비야, 오늘 합체할 귀신을 소개해줘.
나한테 맡겨. <laughs> 오늘의 귀신을 소개하겠습니다.
난 림샤이코스 도관계로 널 감싸버려. 아따가 내 눈.
나는 고양이를 정말 사랑하는 귀신 묘인귀야. 평소 사람처럼 걷다가도 상황에 따라 네 발로도 뛸 수 있지. 필살기는 뭐 벽을 무너뜨릴 정도의 강한 주먹.
그럼 귀신 소환해서 귀신을 합체하자. 귀신 합체! 묘샤이코스. 특징, 고양이의 날렵함과 날개를 사용하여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. 스킬, 날개에 달린 날카로운 낫을 빠른 속도로 투척하거나 할퀴는 공격.